<laughs> 깨굴, 도시는 시끌벅적하다니까. <laughs> 깨굴, 음반 가게네? 안 들어갈 수 없지. 이렇게 좋은 음반이 많다니 정말 신나는걸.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어. 럼블, 할 말이 있는데. 아, 아니야, 그게 아니라. 네, 입이. 나 알았어. 아, 사실 나 저기 네이비, 오후에 시간 있어? 다들 바쁘구나. 아무도 공연을 보러 와주지 않을 테니 이 표는 그냥 버리자. 그래, 맞아! 노래대회에 참가해서 우주스타가 되는 게 바로 내 꿈이야! 내 친구들을 위해 노래할게! V5 대원들을 위해 노래할 거야! 그럼 친구들이 내 노래를 들을 수 있겠지! 제가 부를 노래는 사랑의 V5 대원들입니다! 죄송합니다. 이 노래를 제가 사랑하는 V5 대원들에게 바칩니다. 잘 불러보겠습니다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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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역시 네 녀석들 짓이었구나, 깨굴! 나한테 드림스톤 없는데, 깨굴. 너희들 정말 너무해! 더 이상은 못 참아! 사랑아, 어서 안전한 곳으로 피해! 쟤들 좀 혼내줘야겠어! 깨굴, 아직 노래를 다 부르지도 못했단 말이야! 절대로 마이크를 줄 수 없다! 어디 해보자! 점프! 으악! 사랑아! 록시 사운드! 사랑아, 맞아. 꿈을 위해, 친구들을 위해, 사랑이를 위해서! 록시 사운드 체인지! 럼블, 얘들아, 내가 드림스톤을 손에 넣었다! 아, 그럼 앞으로 노래 많이 불러도 되는 거지? 원래 너희들한테 들려주려고 했던 거야. 그럼 잘 들어주길 바랄게. 깨굴. 아, 이게 뭔데 여기 있지? 깨굴, 보물을 주었다. 오늘 운이 아주 좋은걸? 아니야, 아니야. 흔한 장난감이 아니라고. 이것 봐! 아, 얘들아, 가지마. 신기하잖아. 깨굴. <laughs> 이리 내놔! 내가 주었으니까 내 거야! 깨굴! 따따따따! 뮤직박스 주인이 발레 공연을 하는 사람이었구나. 무디 말이 맞아. 남의 물건을 가지면 안 되는 거였어.